띵동, 안녕하세요. 좋은 매물지기 쪼매입니다. 오늘은 가정 풍경채, 가정 풍경채 이십구 에이 타입, 이십구 에이 타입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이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자, 이십구 에이 타입의 거실이고요. 남서향에서 촬영 중입니다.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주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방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주방의 메인인 디귿자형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왼편으로 저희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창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개수대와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그리고 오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쪽, 저희 다용도실에 세탁기 놓으실 자리와 이렇게 한 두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팬트리룸이 굉장히 정면으로 넓게 빠져 있는데요. 이쪽 문이 지금 팬트리입니다. 이 고객님께서 어, 이 공간을 뭐를 넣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만큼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방에서도 채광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삼 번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들죠. 총 세 칸으로 나눠져 있는 저희 삼 번 방의 붙박이장입니다. 음, 벽지도 뭐 자전거 모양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요. 자, 그다음에 거실 쪽, 거실 쪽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쪽 욕실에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세면대와 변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삼, 어, 에이비 타일과 또 조금 다른 부분은 이렇게 산뜻한 모양 이십구 비에서 보셨죠? 네, 이렇게 산뜻하게 타일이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십구 에이의 안방이고요. 안방은 저희 이렇게 베란다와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대피소에 이렇게 공간, 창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안방 쪽 팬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쪽 팬트리가 아주 넓고 정사각형으로 네모 반듯하게 아주 적재하기 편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희 여자분들의 화장대, 네, 그리고 안방 쪽 욕실입니다. 안방 쪽 욕실은 이렇게 산뜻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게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저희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전세대에 있는 이렇게 핸드폰 놓는 자리와 초인종 눌렀을 때 문 개폐 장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가정 풍경채 이십구 에이를 찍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